이 나무 이름이 뭐예요?
아홉 시, 아홉 시 십오 분.
덴드로, 덴드롱, 덴드롱.
덴드롱. 박정수님, 예. 약을 하루 세 번 드시는 거예요. 식사하고 드시고요. 또 가루약은 유산균이거든요.
아, 생화를 이렇게 키웠다니 대단하네. 아, 지금 이제 아홉 시 오십오 분, 이제 강릉에서 이천십육 년, 에, 십육 년, 오늘이 팔월, 오늘이 팔월이 아닌가? 구월, 구월 십일이지, 구월 십일. 에, 구월 구일부터, 구월 구일부터, 에, 그, 구월 구일부터, 구일, 구월부터 구일, 구월 구일, 구월, 구월 구일부터, 구월, 구월 구일부터 오늘이, 오늘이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일인데 구월 구일부터 강릉 명주동 일대에서, 어, 이천십육 독서대전이 열립니다. 아, 명주동 일대를 한 바퀴 돌아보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스케치를 해드립니다. 에, 사람들이 충분하게, 에, 물질이 부족되었다. 그래서, 어, 문화라든가 그 노동으로부터 벗어난 사람들이 아주 많고, 일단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아, 상대적으로는, 아, 절대적인 것은, 절대적인 그, 그, 어, 이런 것들은, 어, 빈곤에서는 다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어떤 박탈감을 느끼는 경우는 있겠지만, 절대적인 경우에는 모두 빈곤을 벗어났다고 보고, 그래서 이렇게 이천십육 년 독서대전, 대한민국 독서대전도 이렇게 열리는 것이라고 보고, 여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또 아주 많아 보이는데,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 문화활동의 주체자로서 또는 이용자로서 뭐, 어, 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아, 아침에 이비인후과에 갔어요. 가서 이제, 어, 잠깐 치료를 받고, 치료는 일 분 정도 좀 가장 됐고, 안 들어간 시간부터 나온 시간까지는 오 분 정도 걸렸을 거예요. 진료를 받고, 어, 진료를 받고, 진료를 받고, 어, 진료를 받고, 어, 주사, 주사 맞고, 어, 어, 이렇게 나오는 시간까지를 모두 합하면 오 분 정도, 어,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이비인후과 치료를 받고 약국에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자전거를 타고 명주동 일대를 스케치해 볼 생각입니다. 이천십육 년 독서대전이, 에, 열리고 있는 그 명주동 일대, 여기는 이제 남문동, 강릉시 명주동 남문동 일대예요. 아, 아, 조금 위험하기는 하지만 이제, 에, 앞으로 그 제대로 취재를 하기 위해서는 거치대를 하나 사야겠다 싶어요. 그래서 이제 거치대를 하나 사가지고 자전거 앞에다 꽂고, 어, 이 얘기를 하면서 저, 어, 영상을 취재할 수 있는, 지금은 방송 중입니다. 하, 여기는 이제 남문동 가구거리인데, 여기에서부터 옆에 이제 명주동까지, 그 명주동에서 명주동, 명주초등학교, 그 다음에 예전에 이제 강릉 관, 관아였었죠. 여기에서, 여기 인근에서 이렇게 이제 그, 여기가 이제 강릉 독서대전 행사가 벌어지는 골목길입니다. 어이씨, 어이씨. 언제라도 위험하다 싶으면 브레이크를 잡고 한쪽 발로 내려서면 됩니다. 여기는 책을 파는 곳인가 보지? 아하.
어, 모르겠다.
물어보고 가야 되겠다. 이거, 이거. 여기는 아마 책을 파는 곳인가? 아, 책을 파는 곳이로구나.
여기 독서대전이 열리는 이천십육 년 독서대전이 열리는 곳인데 이곳은 각자 자기 책을 가지고 나와서 책을 파는 모양이에요. 두 권에 천 원이고
야, 홍성민, 너 과제 안 보고 뭐해? 야, 너 과제 안 보고 뭐하냐고. 뭐라고? 과제 안 보고 뭐하냐고. 엄마 구경하러 와.
자기들이 읽었던 책을 팔고 있는 모양이에요. 여기는 어떻게 이용하는 곳인가요?
아, 여기 이제 그 북콘서트가 열 시 반에 시작하거든요.
예.
그래서 표를 받아가지고 입장하실 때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북콘서트 입장하는 거, 입장권을 받는 거.
네, 네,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다이를 놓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각자가 자신들이 알아서 하는 건가요?
네.
어, 알았어요. 그래서 이게 북콘서트는 여기서 열리고,
여, 여기 화장실 이거 이런 건물 안에.
아하, 여기는 이제 작은 도서관 열 시 삼십 분. 아, 여기는 아마 이제 그 북콘서트가 열리는 것이고, 오, 야, 이게 끝이다, 끝.